와, 이렇게 많은 책을 읽어주셨는데 혹시 야, 참 어렵겠지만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책이 있을까요?
네, 네. 네. 아, 책을 진짜 많이 읽어줬더라고요.
어,
예,
음,
야,
생각해보니까 한번 계산을, 단순 계산을 해보더라고요.
네.
해보면 하루에 세 권,
음,
어,
근데 삼백육십오 일.
음.
와,
그러면 뭐 대강 한 천, 천 권?
천, 천 권이 넘어요.
예, 천 권이 넘죠. 근데 그거를 이제 일 년, 이 년, 삼 년 하다 보면, 어우, 이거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것 같아요.
와,
근데 그래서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면 그 중에서 꼽으라면
음,
네.
굉장히 인상적인 책들이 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우리 첫 번째는, 어, 누구나 다 아는 책 내용인데요.
어,
소가 된 게으름뱅이.
음.
어,
네, 근데 이것은 책의 내용보다는 이 책을 제가 뽑은 그 사연이 조금 더 저한테는 와닿았던
네.
오,
오,
것 같아요.
사연이.
오.
네, 그 사연은 좀 너무 옛날 말이긴 하네요. 약간 좀 에, 에피소드 이렇게 좀 젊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laughs> 그렇게 했, 했을 때, 예, 제가 혹시 책, 어, 읽어주기 한마당?
오,
책 읽어주기
오,
오, 오, 운동본부 들어본 것 같아요.
운동본부 이런 곳 한번 들어보셨나요? 네. 아, 네.
예.
아, 역시 작가님은 <laughs> 많이 알고 계시고.
저는 처음 들어보네요.
네. 보통은 잘 모르실 거예요.
예.
네, 저도 잘 몰랐는데요. 어, 학교에서 책 읽어주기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어,
음,
당시에 그 교육활동을 알던 교감 선생님께서 어, 이런 공문이 하나 왔다.
어,
어,
오,
어,
책 읽어주기 운동본부라는 곳이 있는데
어,
오,
여기에 혹시 감상문 같은 거 이런 걸 한번 내볼래?
어, 어머, 어, 음,
어, 그래서 저는 어차피 하던 거니까 이걸 냈는데 그때 장려상을 받았어요, 제가.
음,
오,
여,
그러니까 사람이 상장을 받으면 더 우쭈쭈 하니까 더 하고 싶잖아요.
야, 어, 그쵸.
어,
예.
<laughs>
그래서 요것을 다음 해에도 시도해봤고요.
아,
그리고 우리 아이한테도.
음,
어,
그래서 그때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감상문 냈던 제목이 딱 제 소개 멘트였습니다.
네, 어,
교실에서는 책 읽어주는 선생님,
음,
음, 아, 야, 네.
집에서는 책 읽어주는 아빠. 네, 요렇게 돼서 또 상을 타게 됐고, 그럼 이번에는 실제로 읽어주는 한마당에 출전해보자.
우와,
오,
아, 이런 또 포부가 생긴 겁니다.
<laughs> 오,
아, 그래서, 어, 나는 여기 좁은 물에만 있기에는, 어, 다소 아쉽다.
어, 아쉽다.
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laughs> 큰 물로 한번 가보자.
<laughs>
아, 같이 함께 하시죠.
와, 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laughs> 출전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음,
야,
야, 거두절미하고 제가 여기서 우리 조별리그에서, 어, 우승을 하게 됩니다.
네. 어, 우와, <laughs>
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조가 한 열두 분, 열세 분
이야,
요,
있었거든요. 이게 삼 조.
와, 아,
음, 야,
굉장히 치열한 접전 끝에, 어, 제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치열하네요.
요,
근데 제가, 아, 제가 뭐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거기서, 어, 조별 채점 점수가 제일 높았던 이유를 좀 공유드리고 싶어서 사실은
어,
오,
어, 어,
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책 읽어줄 때 저 혼자 이 행동을 했습니다.
네, 네. 어,
무슨 행동일까요?
책을 이렇게 읽어주는데 어, 저도 가만히 보니까
어.
혼자서
네.
예, 읽어주면서 행동을 저만 했습니다.
행동을.
이 행동을. 제가 봤어요.
음,
다른 분들도 다.
저 알 것 같아요.
네네. 아, 뭘까요? 네네.
그 최창진 선생님이 제일 잘하시는 얼굴 근육 구백 몇 개를 썼다.
구백 개?
<laughs> 얼굴 근육을 아우 시원하게 썼죠.
<laughs> 얼굴 근육을 다양하게 썼다. 네.
어, 하지만 땡!
<laughs> 아, 이거 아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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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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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뭘까요? 뭘까요?
네, 네.
이중적인 목소리.
어?
아, 목소리를 막 변조해서 구연동화처럼.
어.
괜찮아.
<laughs> 야!
막 이러면서. 어, 이렇게 하고.
그러지 마. 어, 이게 이렇게.
어, 어,
어.
아, 그것도 저는 뭐 큰 장점이지만,
어.
음.
아, 요것도 땡!
아, 어려워요.
야!
어, 아,
어.
네네네네네.
가발.
가발.
<laughs> 소품을 활용했다?
어, 소품 활용. 이- 이거, 이거, 이거 소품 활용.
소품 활용.
예.
소품 활용도 할 수 있었지만, 저는 진정성으로 일단 승부했기 때문에 땡!
진정성.
예.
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되게 간단해요.
어, 저, 저, 저 갑자기 생각났어요.
예, 네네네. 네네네네.
책의 내용을 다 외워서 했다.
아, 외워서.
네, 그냥 외워버렸다.
이야, 저를 너무 과대평가하셨는데요. 저는 그렇게 머리가 좋지 않습니다. 땡!
<laughs> 아.
자, 네네네네네.
얼핏 사진으로 조금
네네네네네.
어.
본 기억이 있는데 의자에 앉아서 했어요.
네. 그렇죠. 앉아서 하죠.
앉아서 책을 보여주면서.
앉아서 책을 보여주면서, 아, 제가 보니까 두 분은 어, 책을 잘 안 읽어주시는 걸로
어. 네.
네?
아.
<laughs> 이렇게 제가 어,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아.
어, 자, 네.
맞아요.
자, 힌트 드릴게요. 힌트 드릴게요.
네.
네, 힌트.
자, 이게 자녀한테 앞에 있는데 그림책을 보여주면
네.
예.
보통 그림을 이렇게 보여주게 요렇게 보여주면서 읽어주잖아요.
아. 네.
읽어주는데 앞에 자녀가 있죠.
네.
저는 이게 그림책을 글자를 봐야 되니까 요렇게 보면서 읽어주죠.
음.
읽어주면서 어떤 행동을 했습니다. 어떤 행동? 제가 누구에게 읽어주고 있죠?
읽어주면서
누구, 예, 누구에게 읽어주고 있으니까?
음.
자녀에게.
딸의 눈을 마주쳤.
그렇죠. 역시 베스트셀러 동화 작가님.
오. 이야. <laughs>
정답.
제가 아까 얘기한 건데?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고요. 어, 자, 아니고요.
어.
예, 정확하게 말씀, 예, 눈을, 눈을 보고 말해.
<laughs> 눈을 마주쳤다. 오.
아, 눈을, 아, 맞네.
예.
와, 훌륭하다.
아, 이게, 네.
그럼 청준이의 눈을 보고, 이렇게 나를 읽어주면서 청준이의 눈을 보고.
오.
그렇죠.
어.
저희가 좀 착각하는 게 뭐냐면요.
야.
음,
음.
책을, 책만 잘 읽어줘야겠다라고 빠지게 돼요.
오, 맞아요.
그러니까 틀린 글자가 없나, 어, 안
어,
음.
보이는 글자가 없었나, 책에 이제
음,
음.
픽스가 되게 됩니다. 근데 하지만 책을 읽어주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죠?
아.
바로 내 자녀에게 읽어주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내 자녀가 잘 듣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음,
음.
이 읽어주는 음성을 잘 따라오고 있는지,
어,
아.
그리고 네, 못 따라오고 있는데 그냥 제가 다 읽었다고 책 페이지를 넘겨버리면 어,
맞아요.
음.
아이는 충분히 감상하지 않았는데
음,
음.
교감이 되지 않고 정작
아.
어,
누구한테 읽어주는지, 목적이 무엇인지를
오.
음,
이제 방향성을 상실한 채 책 읽어주는 기계처럼 읽게 되는
아, 와. 음.
어,
거죠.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했던 바로 그 부분이 읽어주면서 청중들과 눈을 마주치면서 소통하면서 책을
아. 음. 와.
음,
읽어줬다라는 지점이었습니다.
야,
어,
네.
와, 너무 멋집니다.
아.
저희 반에서 읽어주기가 안 되는 이유를 알았어요.
<laughs>
미안하다, 얘들아. 내일부터 다시 간다.
<laughs> 글자만 읽었다.
어, 어, 되게 중요한 내용을 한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아, 맞아.
책 읽어주느라 바쁜데 이걸 하면서 청중과 이제 계속적으로 호흡을
음.
음,
소통하고
하는 거죠.
음.
교감하고, 야.
어, 되게 중요해요.
간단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닐까.
음,
예, 이런
어, 맞아요.
야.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진출해서 본선 진출자 세 명만 그
네.
오,
와.
무대 위에서 제가 읽어주는
오,
<gasps> 오.
경험을 했거든요. 리그 일 위를 해서 그 여기 청중의 그 딸이
어, 네,
아, 와, 어머나.
무대 위에 있는 아빠를
아.
음, 오,
바라보면서 그 눈빛, 그리고 다 읽어주기 끝나고 상을 수여받을 때
어,
어.
딸 같이 오라고 해서 같이 받고요.
야,
어, 너무나.
사진도 찍고, 그런 뭔가 경험들이 딸에게 이 책은 참 소중하고
어. 음. 음.
음,
좋은 것이고 행복한 추억이구나, 이거를 좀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야. 오, 너무
네.
음,
좋습니다. 그게 이어져서 도서관에서 저희가 자주 보잖아요.
네. 아, 네.
네. <laughs>
<laughs>
어,
동네 주민이신데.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책 좋아하는 아이로 진짜 잘 큰 것 같아요.
네. 아유, 아닙니다.
어, 너무 멋져요.
네, 아유. 그래서, 예, 그런 책들이 저한테는 좀 많이, 네, 기억에 남는 책이 아닌가.
음.
근데 또
아.
음,
수많은 책이 한 지금 한 백 권 정도 좀 대기를 하고 있는데,
아.
음, 어.
첫 번째, 예, 이게
<laughs> 아.
아직 이제 구십구 권 남았죠? 어,
들었는데 참 여기서 또 제가 좋은 점만 얘기하면 좀 너무 현장감이 없어요.
네.
근데 사실
음,
아.
그 당시에 제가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때 아직도 좀 정신을 좀 못 차리곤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음,
아.
어떻게 보면, 야, 이 책 읽어주기 한마당 가면 정말 최고의 아빠 아니야? 사실
음,
음.
그때는요, 완성형은 아니었습니다.
음, 음,
음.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어.
그때도 이 핸드폰에서
음,
네.
손을 놓지 못하는 불량
아.
음,
아빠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성으로 그런 거 한번 가고 한 번에 막 열 권 막 그림책 읽어주고
어. 음. 어.
음, 음,
기분이 괜찮고 컨디션 괜찮을 때.
<laughs>
그러다가 힘들고 이제 외부 활동 나가면 또 안 읽어주고.
아. 어, 그쵸.
음,
그래서 그때 전 충격적으로 들은 말이요.
어.
딸이 그날이에요, 그날.
어.
음, 음,
수상한 날. 수상 끝나고 또 저희가 좋아하는 광-, 광화문 교보문고에 가서 책도
어.
오,
사고
와.
오,
숙소에 딱 왔는데 그때도 좀 핸드폰을, 그러니까 이, 여기에 몰입하지 않고
음,
아.
요걸 어떻게 또 포장해서 어떻게 또 홍보할까?
어.
어! 예, 이미지
올릴까?
홍보도 해야 되니까.
메이킹 할까? 이거 아시잖아요. 또 이런 거에 빠져서 당시에 들었던 말은 이거였어요.
어. <laughs>
아빠, 아빠 손에서 핸드폰 냄새나.
<gasps> 오.
오,
이런 얘기를 제가.
<gasps> 어머나 세상에.
그 동화 제목, 어,
아, 그런가요?
오, 너무 좋네요.
어, 좋네요.
<gasps> 아, 근데 좋은 게 아니라 되게 마음이 또, 어, 이게 좀
어, 네. 와.
어,
그렇죠.
마음이 맞죠? 어.
예, 그래서 제가 조금 조금씩 각성하는
음,
음.
계기가 되었던 행사였고요.
어.
음,
책이었습니다.
아.
네.
어,
또 두 번째 책은 해리포터 전집입니다.
아, 다
오,
네.
읽으셨죠?
그거 진짜 깜짝,
다 아이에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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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너무 멋있어요.
아니, 저도 제가 이렇게까지 읽어줄 줄 몰랐어요.
오, 대단한 거예요.
저도 제가 이런 사람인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진짜 대단한 거예요.
와.
예, 근데 어, 책 읽어주기는 일단 시작만 하면요,
아,
음,
누구나 끝까지 읽어줄 수 있습니다.
야.
단, 이 기간의 차이겠죠.
음,
아, 그쵸.
네, 뭐 백 일이 걸릴 수 있고 뭐 이백 일이 걸릴 수 있고.
음.
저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 이제 육아휴직을 했던 기간도 들어가 있었어요.
와.
그래서
어.
음,
하루에 막 필 받으면 막 한 시간 넘게, 막 한 시간 반
<gasps>
요,
동안 읽기도 하고요.
와.
대단, 대단한데요?
아니, 해리포터 읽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재밌습니다.
아. 아,
어,
너무 재밌어서.
끊기가 아까운 거네요. 어.
네네네. 그래서 그 챕터를 읽어줘야 되니까.
<laughs> 야.
오,
그래서 요걸 한번 제가 기록을 해봤더니 해리포터는 총 스물세 권,
오.
야, 스물세 번.
와.
육천삼백사십 페이지, 이백사십이 일이 걸렸습니다.
어, 와, 박수!
요, 야,
이거 막 나올 것 같은데 폭죽 파방팡
폭죽 지금 막 터지고 있어요.
와.
터져서, 야, 이, 근데 참
네.
야.
부끄럽게도 저는 나이가 들어서 해리포터를 안 읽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아이한테 읽어주면서 저도
네.
음,
음.
같이 읽는 효과가 느껴졌죠. 근데
음. 오.
오,
정말 강추하고요.
와.
너무 재밌고
그래요?
어.
아이들이 좋아하고요.
야.
네, 그래서 이거 읽어주는데
오,
네.
아내도 이제 스스로 이 책을 같이 읽기 시작하면서
요,
아.
온 가족의 소통 창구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
와.
저희끼리 농담할 때도 야, 뭐 론이 얘기했던 것처럼 뭐 하잖아.
음.
뭐 헤르미온느가 이렇게
음,
어.
했었잖아를 저희 셋은 은어처럼 이렇게, 예, 암호처럼,
너무 멋있다. 와.
오,
네, 이렇게 했던 추억이 나서 요 책은 정말 놓칠 수가 없고요.
좋네요. 와.
그래서 요거 끝날 때
음.
음, 요,
그 책 읽어주기 스승님이 계세요. 저의
어.
음, 어,
마음속 스승님이 계신데
어.
김진, 아, 김진수 말고.
그 서준호 선수는, 아, 아니, 아니, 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laughs>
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좀, 예, 이, 이번, 이번은 좀 양보 좀 해주시고요.
네, 편집 좀 할게요, 이거.
예, 이번, 예, 예.
<laughs>
서준호 선생님.
서준호 선생님.
서준호
음.
아, 대단하죠.
선생님은요, 와, 뭐, 교육 활동으로도 대단하시지만, 자녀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책을
음. 아.
음,
읽어주기 시작하셔서,
어.
음,
자녀분이 중학생이 들어갔는데도 계속 매일 읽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와.
어,
그러니까 저는 거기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저는 근데 그분이 이제 이런 조언을 해주셨어요.
음. 네.
그 장편 소설을 읽고 이게
음,
네.
끝나면 저희 뭐 이렇게 책거리처럼 어떤
네. 아.
음,
행사를 해줘라.
와.
네, 그래서 저희가 소소하게
어,
네.
여기 사진 이렇게 지금 보이는데요.
아,
음,
책을 쌓아놓고 약간 축하 파티를 하고요.
와.
음,
서로에게 주는 상장을 만들어서 어,
<gasps> 어머.
야,
네, 책을 뭐 읽어줘서 고맙다. 잘 들어줘서 고맙다.
음.
네, 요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 시리즈가 하나씩 끝날 때마다 영화가 또 나와 있잖아요.
네.
해리포터. 그래서
오,
어,
네, 요거 끝나고 영화를 한 편씩.
오, 그거 진짜 괜찮은
너무 괜찮다.
네네네. 그 책거리.
예.
요
어,
진짜 괜찮다.
시리즈 뭐 아즈카반의 죄수 시리즈가 끝나면 그러면 그거 갔다가 또
너무 좋다. 야, 음,
오,
영화를 보고.
너무 좋네요.
네.
야,
그렇게 해서 다 끝나고 나서는 이제 장소 체험도 있더라고요.
와, 이야, 너무
해리포터 스튜디오.
오,
와, 예,
좋네요.
우리나라에 있어요?
요런 데를 아, 우리나라는 제가 못 가봤고요.
음,
그 영국의 런던에 여행을 갔을 때 거기서
런던? 오,
오,
해리포터 약간 패키지 여행이 있더라고요.
야,
와,
네, 그래서 거기에 장소로 모티브가 되었던 옥스포드 대학교.
어,
아,
어, 그리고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연계로 해서 갔던 경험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다 덕후가 된 거잖아요.
어, 야, 어,
음,
와, 들어가는데 벅차오르는 감정이.
어, 오,
음,
어, 그리고 거길 또 갔다가 또
야,
음,
도쿄에 해리포터 스튜디오가 또 생겼더라고요.
어, 와,
네, 거기도 같이 갔다 왔던.
오, 음,
네.
아,
그래서 이, 이 책으로 인해서 저희의 어떤 정말 추억,
음,
야,
여행, 뭐
야.
어, 음,
이야기, 소통의 창구, 이 모든 것들을 만들었던 최고의 책이 아닌가.
오, 그 좋네요.
네, 정말 강추합니다. 네.
와, 오늘부터 좀 한번 해볼까요?
예, 어, 되게 읽고 싶어요.
<laughs> 갑자기 너무 하고 싶어요.
어, 진짜 어, 갑자기 하고 싶어요. 영화도 보고 싶고,
네, 영국도 가고 싶어요.
어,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게 읽어주기가 힘드시면 예를 들어 뭐 영화 같은 것으로 먼저 어,
연극도 가고, 괜찮은데?
음, 어,
이렇게 보여주시고 좀 관심을 끌게 한 다음에 그
어,
음,
다음에 책을 읽어주는 방법도 아이들마다 좀 접근법은 다르니까요.
어,
음,
그런 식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어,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육천삼백사십 페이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걸 듣고 읽어주기를 시작하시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네.
음,
아,
그래서 하루에 매일 진짜
음,
음, 맞아.
조금씩 한 열 쪽씩.
어, 어,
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십 분으로 제한을 뒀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뭐 하루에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음,
음, 음,
알람을 맞춰놓고 대신 꾸준하게 읽어준다면 저는 언젠가는 모두 다 완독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어, 네. 어,
음,
제 주변에 제 블로그 이런 내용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도전 중이신 아버님이 있습니다.
오,
와,
그래서 해리포터 시리즈를 거의 삼분의 이는 읽어주셨더라고요.
와,
오,
그래서 그분 다 읽어주시면 제가 한번 만남을 한번 요청드려볼까.
<laughs> 네.
어,
오,
와.
이런 좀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야,
네.
이야, 너무 진짜 좋은 문화예요. 와.
아, 네. 좀 너무 부담을 <laughs> 아, 아, 저 드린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어, 이게 너무 이렇게 장편 소설보다는 그림책,
음, 음.
음,
이 글자가 좀 적은.
아, 갑자기
아,
네.
해리포터 얘기하다.
<laughs>
어, 근데 제가 되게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일본 여행 갔을 때, 일본에서도 그 책을 읽어주는 장면을 봤거든요.
네네네네. 네, 네, 네.
오.
그거 어떻게 일본어로 이렇게 읽어준 건가요?
아, 그럼요. 제가 또, 예, 일본어도 되기 때문에 뭐 아리가또,
와. 와.
고자이마스?
와타시와, 아, 네. 가, 가, 곤니치와 강코쿠 데스, 어, 이렇게,
곤니치와?
어.
아니, 예, 일, 예, 일본어는 잘 못하고요.
스메끼리 벤토?
아, 근데 제가 일본 서점에 가본 적이 있어요.
아.
일본 여행 갔을
음,
어.
때 어디를 갈까? 그러니까 책 읽어주기에 꽂혀 있으니까
아.
오,
일본의 서점을 한번 가봤습니다.
와.
예.
음,
그래서 여기에서 읽어줄 수 있는 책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오,
어.
찾은 게 그림을 보면, 표지 보면 알잖아요.
어.
백설공주였습니다.
와.
그래서 어?
오,
이거는 일본어로 써 있어도 내가 읽어줄 수 있지 않을까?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펼쳐서 일본어는 모르지만 <laughs> 그림을 보고 내용을 대강
음,
어.
유추해서 읽어줬던 거죠.
일본어로?
와.
우리말로요.
우리말로?
야.
<laughs> 우리말로. 예, 읽어줬는데,
음, 서점에서,
서점에서 즉석에서.
네, 즉석에서.
와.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은 했으나 이게 장면은 있는데 막 이게 글자가 점점 이렇게 엉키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어, 자, 우리 그림만 좀 이렇게 <laughs> 보면서 헛소리 좀 많이
음,
<laughs> 아.
하고, 예, 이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예.
와.
그러니까 그림책이 되게 좀 마법 같아요. 예, 보면,
오,
어.
어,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학생들, 아이들, 또 유치원 아이들한테, 어, 그림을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글자는 어떻게 보면 어른들만 집착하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음,
어.
아이들은 그림을 읽는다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
그림을 읽고 있고, 어, 그래서 글자가 아예 없어도 괜찮다.
음. 우와.
음,
제가 기억에 남는 또 여러 책들 중에 이런 책이 있었는데, 아, 제가 지금 제목이 갑자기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림책을 펴도 글자가 없어요.
음,
음.
근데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왜냐면 이 이야기가 매일매일 바뀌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림은 똑같지만 에피소드를,
어. 아.
음,
이야기를 지어서 말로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음,
야.
근데 아이들은 좋아하는데 그것도 한 세 번, 네 번이지.
네.
예.
<laughs> 아오.
계속 읽어달라고 가져옵니다. 그러면 또 이야기가 고갈이 되거든요.
어, 그렇네요.
음,
굉장히 좀 고통스러웠던 일이 있었고요.
어,
<laughs> 와.
반대로 이야기가 글자가 너무 길은 그림책.
음.
야,
음,
어.
이 아이들의 특징은 보통 이렇습니다. 저희 딸 같은 경우는 잠들기 싫어하잖아요, 아이들이.
네.
음,
자라.
어.
싫잖아요. 그러면 가져오는 그림책 선택의 기회를 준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글자가 그냥 예예예 예.
엄청 길게.
아.
글자가 그냥 요, 요, 요 제목을 한번 적어왔는데, 와, 요거 한번 보시면 세상에서 둘도 없는 바보와 하늘을 나는 배, 요런, 요런 그림책이 있는데, 야, 뭐 싸우자는 건지.
어.
예, 야, 이거는 막 화가 납니다. 화가 납니다. 예, 하지만 어, 아이의 마음을 읽고, 아, 잠들기 싫어서 그렇구나.
오. 음.
예, 이렇게
음,
어.
해서 한번 읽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뭐 더 추천드리면 요시타키 신스케.
<laughs> 예.
오,
예, 거의 뭐 일본의 천재
아.
음,
그림책 작가인 것 같아요.
네.
이 그림과 상황과 표현이,
음.
음,
아, 이거는 정말 호불호가 없습니다.
맞아요.
음,
모든 아이들이 다 좋아할 것 같아서 그림책 이렇게 한번 정말 기억에 남았던 그림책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음. 와.
그리고 나머지 한 구십오 권의 그림책은 <laughs> 다음번 영상이 제작이 된다면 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어, 예. 다음번 벌써 예약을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아, 이제 불러주시면, 네, 이렇게 한 십
어, 네, 알겠습니다.
와.
부작으로 이렇게 이비에스
아, 십 부작?
<laughs> 와.
대기획처럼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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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책도 읽어드리고 제가, 예, 뭐 이렇게, 예, 뭐.
오, 그럼 여기서
와, 너무 좋아요.
음.
해리포터 이십삼 권을 다 읽어주시는 건가요?
아, 그건 제 딸에게만. 네. <laughs>
동네 공개 도서관 찾아가면 기분 좋은 향기와 책소리 모두가 마음에 일기장을 쓰며 이곳에서 만날 너와 나 따스한 차 한 잔 이야기 나누고 같은 꿈을 향해 함께 걸어가자. 부부 작가의 글과 펜으로 삶의 향을 함께 만들어봐. 바로 펜으로 삶의 향을 함께 만들어봐.